네, 저는 일 학년 홍보팀 이상현이라고 합니다.
일 학년 보도팀 조인호입니다.
일 학년 디자인팀 최혜린입니다.
일 학년 기술팀 강민호입니다.
노는 것도 노는 거지만 저희 미디어 홍보부가 거기서 어떤 교육을 받고 어떤 걸 할지도 굉장히 궁금했고요. 그러면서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거는 뭐고 저희가 발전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거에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하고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.
일단 캐리비안 베이 간다는 것부터가 일단 가장 좋았던 것 같고 여러 가지 단합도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됐던 것 같습니다.
홍보부로서 다 같이 어디를 가서 체험을 한다는 점이 가장 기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미디어 홍보부가 단체로 어딘가를 가서 교육을 받고 단체로 논다는 거에 되게 많은 기대, 기대감을 가지고 갔던 것 같습니다.
교육하기에 굉장히 공개적이면서도 깔끔하고 쾌적한 환경이었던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. 여러 오신 강사님 분들의 설명들도 굉장히 좋았고 시설적으로 여러 가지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일단 전반적인 회의라든가 아니면 교육 그리고 일정 같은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우선 회의실도 넓고 숙소도 쾌적해서 일 박 이 일 생활하기에 편했고 강의를 듣는데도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회의실도 되게 넓고 숙소의 잠자리가 매우 많이 편했습니다.
어, 일단 영상 편집 같은 교육을 받으면서 저희 홍보부가 사용할 수 있는 영상의 퀄리티가 더 좋아질 것 같고요. 그리고 홍보 관련 강의도 들으면서 저희 홍보부가 어떠한 길로 어떤 방법으로 걸어 나가야 할지도 굉장히 잘 알게 된 것 같습니다.
영상 편집이라든가 저희가 회의하면서 약간 좀 고쳐나갈 뿐이나 저희가 미디어 홍보부를 이제 진행해 나감에 있어서 좀 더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
홍보에 대한 강의를 들으면서 저희 동아리에 대해 부족한 점에 대해서 정확히 확인할 수 있었고 그로 인한 회의를 하면서 보완점을 찾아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이번 워크숍 활동을 하면서 교육을 받았는데 영상 편집이나 촬영 부분에서 좀 더 퀄리티 높은 영상들을 촬영하고 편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 당연히 캐리비안 베이가 <laughs> 기억에 남지만 그래도 교육 활동에서 굉장히 많은 기대가 남았던 것 같아요.
저희 교육을 받으면서 영상 편집이라든가 영상 편집에서도 더 기술적인 부분들을 더 알 수 있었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나 회의적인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할 수 있어서 약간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다 같이 캐리비안 베이에 놀러와서 놀았던 기억이 재미있어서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다 같이 물놀이를 한 게 가장 기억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.
오 점 만점에 사 점으로 하겠습니다.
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정도?
오 점 만점 주고 싶습니다.
오 점 만점 중에 사 점 주고 싶습니다.
어, 일단은 이번 워크숍으로 인해서 저희의 팀워크와 어떠한 활동의 방향성을 굉장히 잘 알게 된 것 같고요. 저희의 미디어 홍보부 발전에 굉장히 힘이 된 것 같고, 저 역시도 노력해서 미디어 홍보부가 더 잘 될 수 있도록 힘이 되겠습니다.
이번 워크숍을 통해서 일 학년과 이 학년의 단합이 조금 부족했던 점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가 더 보완이 됐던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앞으로의 미디어 홍보 활동에 있어서 더 교육을 통해서 발전할 기회를 가질 수 있었고 이 기회를 발판 삼아 홍보부에 더 많은 기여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앞으로 더 퀄리티 높은 영상들을 제작해 나갈 수 있는 유한 미디어 홍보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유한 미디어 홍보부.
미디어 홍보.
미디어 홍보부 화이팅!
화이팅!